안녕하십니까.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식 기아 신형 카니발 리무진 칠 인승 디젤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약 삼만 팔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. 블랙 색상 차량이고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전면 측면 사진, 측후면 사진, 전면 사진, 후면 사진. 휠타이어 상태는 거의 새 것처럼 깨끗하고요. 차 자체가 진짜 깨끗합니다. 엔진룸, 그리고 앞좌석, 후측방 모니터 장착되어 있고요. 뭐 열선 시트, 통풍 시트, 뭐 열선 핸들 기능, 엔진 오토 스탑 기능 이런 건 다 기본이고, 그 키는 두 개 다 있고요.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들어가 있고, 조수석 전동 시트, 운전석도 전동 시트, 메모리 시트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이고, 네, smart cruise control, 차선 유지 보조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. 내비게이션, around view 장착되어 있고, auto sliding door, 뒷좌석도 열선 시트, 통풍 시트 장착이 되어 있어요. 차선 이탈 방지, 조수석 walk-in 전동 시트, 옵션이 굉장히 좋죠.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단순 수리 없음, 사고 없음 해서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사천육백구십구만 원, 나와 있는 차들 중에서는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거고요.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